자, 시청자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최근에 문정부에서 국민 세금 오천팔백억 원을 들여가지고 평양으로 쉽게 가는 고속도로를 뚫겠다라고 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우리나라 진짜 어떡합니까? 예? 우리나라 진짜 어떡해요? 자, 정말입니다. 언론사 뉴스 기사에도 이미 이게 빼곡하게 나왔던 사실이에요. 평양으로 쉽게 가는 고속도로를 뚫겠다. 문재인 도로를 세금 오천팔백억을 들여가지고 또 만들겠다 등등 팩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제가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문정부에서 갑자기 문산 도라산 고속도로 공사를 올 하반기부터 착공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 파주 능산리와 도라산리를 잇는 그런 왕복 사 차로 도로를 뚫겠다라고 하는데 화끈하죠. 역시 북에다가 퍼줄 땐 화끈해요. 자, 총 사업비가 얼마가 드냐면은 무려 오천팔백억 원이 드는 사업입니다. 오천팔백억이 드는 사업이라고 해요. 자, 왜 이런 짓을 벌이냐면은 쉽게 말해가지고 북에다가 자꾸만 뭔가를 퍼주고 자신의 치적을 남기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 이천십팔 년 문재인이는 김정은과 함께했던 판문점 선언에서 경의선 도로 연결 그리고 현대화라는 거를 떠들었었는데 이거를 이제 와가지고 임기 전에 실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 북한에 도움되는 그런 인프라 대규모 시설물들을 왜 우리나라 국민들의 세금으로 뚫어줘야 되냐라는 겁니다. 세금 오천팔백억 들여가지고 그래 뭐 고속도로가 필요하다면 만들 수도 있죠. 근데 그게 과연 사업성이 있는가? 평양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이렇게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대한민국 경제에 그 이상의 도움이 되는가? 이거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죠? 안 되잖아요. 세계에서 손꼽히는 가장 가난한 거지 국가랑 수천억 원의 돈을 들여가지고 왜 우리나라가 고속도로를 뚫어준다는 말입니까? 자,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은 이 사업은 무려 타당성 조사에서도 면제되었다라고 합니다. 혹시나 우리 학생분들이 잘 모를까봐 설명을 드리자면은 원래 대규모 국책사업 같은 거를 할 때는 그 타당성 조사라는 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이 사업을, 국, 이 국책사업을 벌이는 게 과연 경제성이 있는 것인가, 제대로 된 전망이 있는 것인가, 이제 좀 따져보고 이렇게 이제 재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데, 이제 긴급을 요하는 중요한 사업일 때는 이 타당성 조사 기간이 면제가 됩니다. 자, 근데 북한에다가 도로 뚫어주는 게 타당성 조사 면제할 만한 사안이냐? 사실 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얘네들은 그게 말이 된다라고 해서 저거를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명분을 갖다 대느냐면은 남북 교류 사업이기 때문에 타당성 조사를 <laughs> 면제한다라고 합니다. 그 제 말이 맞잖아요. 쟤네들은 북이라고 하면은 껌뻑 넘어간다니까요. 정말로 껌뻑 간다니까 애들이. 답도 없죠. 자, 어처구니가 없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사업 예정지 바로 옆에는 이미 국도 일 호선과 자유로 등 개성으로 향하고 있는 기존의 도로가 이미 두 개나 있다라고 해요. 인프라 시설물이 기존에 있는 거죠. 남북 관계 단절로 텅 비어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 그렇게 오래된 시설물도 아니에요.
불과 약 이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에 구십팔 년도에 이제 통일대교를 바로 옆에 지어놨었는데 임진강을 가로지르는 길이 무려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그 거대한 다리를 평화대교라는 이름으로 또 신설하겠다라는 겁니다. 길이가 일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서울에 있는 한강보다도 폭이 더 넓을 겁니다. 한강이 보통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죠. 얼마나 거대한 시설물을 또 지어주고 싶다는 건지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길이 일 점 팔 킬로미터짜리 다리라뇨. 옆에 통일대교가 구십 년대에 지어놓은 통일대교가 바로 옆에 있는데 또 이렇게 거대한 시설물을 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존에 텅 비어있는 도로와 다리들이 버젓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조금 유지보수를 해갖고 쓰면 써도 이제 충분할 텐데 그 물동량 소화가 국민 세금을 오천팔백억 원이나 들여가지고 이런 미친 짓을 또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정부가 여러분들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그렇죠. 얘네들은 지금 자기가 남북협력 사업에 이런 치적을 남겼다. 우리가 이렇게 한반도 평화에 또 이렇게나 또 좋은 공헌을 했다. 이 사업은 내가 한 사업이다. 이런 식으로 비석 세우고 자기만의 어떤 업적을 남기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좌편향 교과서에 그런 치적 한 줄을 남기기 위해서라면은 국민들의 소중한 세금 수천억 정도는 하수구에 쏟아부어도 아무렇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런 공사 과정에서 솔직히 고위공직자들이 뭐 해먹는 게 없겠습니까? 전부 다 이놈들 저놈들 연결이 돼가지고 얼마씩 용돈을 또 남겨먹겠죠. 자, 혈세 낭비도 이런 낭비가 진짜 없다라는 거예요. 하여간 국민들의 세금과 국고를 날려먹는 데는 진짜 도사입니다. 도사. 나보고는 일부러 나라를 망치라고 해도 저렇게 못해요. 자, 그리고 이번 사건을 두고 각종 환경단체나 환경부의 입장이 백팔십 도 돌변하는 것도 되게 웃깁니다. 자, 원래 이 사업 구간은 처음에는 환경 파괴 문제가 제기되던 지역이었습니다. 뭐 저새, 삭, 금개구리 뭐 이런 것들. 법정 보호종들 사십여 종이 서식하고 있었던 자연보호지역이라고 해요. 자, 인근 또 팔백 미터 거리에는 철새 도래지도 있다라고 합니다. 또 수질오염으로 인해 가지고 생태계가 파괴되면은 주변 어민들의 생업에도 지장을 줄 우려가 있다라고 해요. 자, 그런데 초기에는 이런 환경적인 이유를 들어가면서 공사를 반대하던 입장을 주로 보여주던 환경부 그리고 각종 환경단체들이 문재인 정부의 지령이 떨어지자마자 백팔십 도 입장을 바꾸어 버렸다라고 합니다. 원래는 환경부가 그러니까 기존 도로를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해라. 뭐 임진강 밑으로 뭐 하저 터널을 뚫어보는 등 노선을 바꿔봐라. 뭐 최대한 환경에 좀 피해가 덜 가도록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임기 끝날 때 다 돼가고 저 위에 뭐 문재인이가 직접 이렇게 명령을 내리니까 환경부가 그냥 황급히 또 이렇게 입장을 바꾸는 거예요. 공무원들도 뭐 그래, 사실 공무원들은 그렇게 뭐 힘이 없기는 하지만 진짜 이런 거에 대해서 누구 하나 반대 내는 목소리 내는 사람도 없고 좀 너무하다 싶죠. 나라 전체가. 나라 전체가 그러니까 이 비겁한 공무원 마인드, 방관자들의 방관 속에 나라 전체가 지금 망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우리나라의 민낯이라는 거죠. 학생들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배경 지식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연보호지역이다, 뭐를 보호, 법적인 보호종들 수십 마리가 서, 서식을 하고 있다, 철새 도래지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 것과 같은 논리로 반대를 하던 환경부, 각종 환경시민단체들이 문재인 말 한마디 떨어지자마자 입장을 백팔십 도 바꿔버렸다라는 거죠. 학생분들께서도 이런 거를 배경지식으로 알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어른들의 사회가 얼마나 비겁하게 돌아가는지 말이죠. 자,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이 사업을 환영하고 있다라는 정부 측의 주장과는 전혀 다르게 실제 전방 지역에 살고 있는 인근 주민분들의 입장은 이런 사업에 대단히 부정적입니다. 자, 파주, 북파주에 있는 그런 어촌계, 어민들은 물론이고 또 임진강, 또 디엠지 지역의 그런 생태보전 시민대책위원회 등 시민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오히려 방역상의 이유로 그리고 또 안보상의 이유를 걱정하면서 국토부의 이번 무리한 사업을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뭔가 나라가 거꾸로 돼도 한참 거꾸로 돌아가고 있죠. 국민들은 어떻게든 바른 판단을 내리면서 나라를 살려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정치권이 국익을 지금 팔아넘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문정부가 지금 북한에다가 퍼주려고 하는 게 고속도로 건설 사업뿐만이 아닙니다. 문재인이는 최근 북한이 동의를 할 시 백신 공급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면서 우리나라도 지금 약품이 부족해가지고 난리인데 북에다가 벌써부터 퍼줄 생각부터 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문통이 북한이 동의를 해주면은 백신 공급 협력을 하는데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지금 이런 기사가 여러분들 수십 수백 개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이 동의 한마디만, 말 한마디만 내려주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을 끌어모아가지고 만든 약품과 인력과 자원을 다 갖다 퍼주겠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니까 여러분들 할아버지들이 제발 저것들을 뽑으면은 안 된다 안 된다 했는지 감이 오시죠? 쟤네들은 정말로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이런 문제에 이인영이나 임종석이가 빠지면은 섭섭하겠죠. 전부 다 유명한 골수운동권 그리고 학생회 출신의 종북 인사들입니다. 이인영이랑 임종석이는 한술 더 떠가지고 백신뿐만 아니라 식량도 다 갖다 퍼줘가지고 남북관계를 개선해야 된다. 싱글벙글 웃고 있습니다. 저 웃고 있는 거 보세요. 지들끼리. 자, 대한민국의 정치 수준 참 불쌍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국가 지도자랍시고 모시고 있는 우리들의 처지나 또 저런 것들을 태양 같은 수령님처럼 떠받들어 모시고 있는 그런 애들이랑 우리가 정치적인 토론과 논쟁을 반복해야만 한다라는 게 이게 참 불쌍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저런 사람들을 존경하고 저런 사람들을 지지하는 애들이랑 정치적으로 토론을 한다. 그게 토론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저는 진짜로 진짜로 가끔씩은 이 토론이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인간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말보다는 몽둥이가 효율적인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분명히 그게 있어요. 가능하면은 사람 대접을 하고 싶고 이렇게 예우를 하면서 좋게 좋게 대화로 풀고 싶은데 말로 하면은 못 알아먹는 애들이 있어요. 이 애국 시민들의 입장이 참으로 불쌍한 지경입니다. 자, 정상인들이 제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정말 너무나도 힘이 드는 세상이죠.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